강남 텃밭을 소개합니다. 텃밭 옆에 있는 스마트팜입니다. 온실 안에 식물들이 안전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평화롭고 여유로운 텃밭의 고즈넉한 전경입니다. 텃밭에 있는 무, 배추 등을 키우고 있으시네요. 잘 자라고 있는 배추, 무가 풍성합니다. 텃밭 관리에 필요한 각종 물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농사가 끝난 후 씻을 수 있는 시설도 준비되어 편리합니다. 한쪽에 정자, 테이블, 우산이 있습니다. 텃밭 한편에 쉴 수 있도록 정자가 마련되어 있네요. 한잠 자고 가고 싶어지네요. 텃밭에서 보이는 도로가 다소 이질적입니다.